항상 말하지만 대단한 답을 할 생각 자체를 버려야 돼요. 내가 말하는 답이 굉장히 대단해서 이 면접관을 감명시켜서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라는 생각은 지금 보시는 모든 분들께 말합니다. 그냥 그 생각은 처음부터 접으세요.
성격의 장단점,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되나요?
이 후보자에 대해서 우리가 본 이력서 그리고 여러 가지 서류들 이런 것들은 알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 정보는 알겠는데 성격이 어떠냐 혹은 아니면 본인의 성격의 장단점을 물어보는 경우에는 여기에 표현이 돼 있다고 하면 그게 정말 맞는지 물어보는 차원, 혹은 이력서나 이런 자기소개서에 없다고 할 때에는 이게 없기 때문에 그럼 물어보는 차원으로서, 장점은 조금 회사에서 좀 더 여러 가지 건설적인 측면으로 연결할 수 있는 포인트로 이야기를 풀어주면 좋은 거고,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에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로 연결을 하면 좋은 거고, 단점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말한 것처럼 문제점이 될 수도 있고 조금 어려움을 만들 수 있는 포인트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실질적인 단점인데 이걸 보완하기 위한 노력들을 본인이 뭘 하고 있는지를 결국은 풀어줘야겠죠. 결국은 신입이라는 측면에서는 우리와 함께 일할 수 있는 가능성, 잠재력, 성장 가능성 이런 부분들인데 이 성격의 장점을 가지고 이런 부분들에서 어떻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지, 예를 들어서 본인의 성격의 장점은 뭔가 굉장히 적극적이고 남들과 대화를 하는데 주저함이 없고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이나 갈등 상황이 있을 때에도 직접적으로 부딪혀가면서 그런 어려움을 푸는 성격이다. 그러면 신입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뭔가 어려운 상황, 문제 상황이 발생해도 혼자 꿍하지 않겠구나, 주변의 동료들과 하겠구나, 이런 것들을 좀 유추할 수 있는 거고, 반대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실제로 입사를 했을 때 칠 수 있는 문제 혹은 만들 수 있는 사고 상황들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. 아, 저는 생각보다 덜렁댑니다 라고 하게 되면 덜렁댐으로써 나올 수 있는 결과물들이 조금 있잖아요. 그럼 이제 덜렁댑니다 라고 끝나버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뭐 어떡하지? 라는 생각밖에 안 들죠. 뭐 이거는 아마 성격의 장단점에 대한 답변을 준비를 하는 모든 분들이 장점은 좋은 거 써놨을 거고 단점에 대해서는 뭐 적당히 답하기 쉬운 거 써놨을 거예요. 단점 덜렁댑니다. 그래서 메모를 열심히 합니다. 뭐 이런 거 써놓잖아요. 안 봐도 한 열에 한 7은 단점은 덜렁대는데 뭐 메모하고 뭔가 놓치지 않기 위해서 뭐 스케줄을 하고 체크리스트를 하고 to-do list를 하고 아침에 확인하고 뭐 이런 것들 다 뻔해요. 안 봐도. 미안한 이야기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10분 중에 한 7, 8분은 거기로 흘러가 있겠죠. 아니면 단점은 조금 샤이하고 뭔가 뭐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서지 못하지만 그 뒤에서 모든 사람들을 서포트하고 뭐 굉장히 막 followership이 강하고 뭐 이거 안 봐도 진짜 이력서는 뻔해요. 장단점을 물어봤을 때 어차피 그 답할 거 뻔하기 때문에 잘 질문 안 한다는 거고, 뭐 질문 나왔을 땐 그렇게 답하는 거죠. 항상 말하지만 대단한 답을 할 생각 자체를 버려야 돼요. 내가 말하는 답이 굉장히 대단해서 이 면접관을 감명시켜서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라는 생각은 지금 보시는 모든 분들께 말합니다. 그냥 그 생각은 처음부터 접으세요. 그냥 내가 말한 답이 이 사람이 기분이 나쁘지 않고 내가 말한 답이 이 사람의 의구심을 만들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장단점을 굉장히 대단한 답변을 하기보다 방금 말한 적당한 수준 내에서 그냥 던지면 이 사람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거예요. 만약에 여기서 뭔가 더 대단한 걸 만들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답을 하면, 그래서 그 성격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냐라는 질문 받아요. 굳이 튈 필요가 없는 게 채용의 프로세스거든요. 이걸 처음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되게 자주 이야기하는 게 negative selecting을 피하라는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. 결국은 얘 왜 이래? 이 사람 왜 이래? 이걸 피하고 나면 그냥 남는 게 채용이고, 특히 신입 같은 경우는 정말 그런 식으로 걸러져서 남는 분들, 정말 대단한 친구들, 정말 똑똑한 친구들 상위 일부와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걸러지지 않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남는 게 신입 공채의 전형이라고 봤을 때 질문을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고민하기보다는 너무 튀지 않는 고민도 분명히 필요한 포인트일 거고, 그래서 아, 이거 너무 뻔해 보이는데 그 질문은 뻔할 수 있겠지만 다른 질문에서 뻔하지 않는 답을 하는 게 맞는 거죠. 특히 그런 측면에서 저는 장단점, 존경하는 인물, 뭐 이런 데서 굉장히 튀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.
그냥 그 고민을 할 바에는 그냥 무난한 거 생각하고 다른 데 집중하는 게 낫겠네요.
네. 오히려 본인의 이력이나 본인의 경험, 경력에 대한 부분들을 어필하기 위한 고민을 좀 더 하는 게 맞지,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특별한 대답을 해봐야 정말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검증할 거냐, 어떻게 확인할 거냐, 이런 질문 받고 본인 스스로가 좌절해요. 이게 이제 자기가 자기 발목 잡는 꼴이 될 수 있어요.